안녕하십니까. 브이제이 쓰리비반의 홍지민입니다. 먼저 형식에는 일 형식과 이 형식, 이 형식은 자동사라 하고 삼 형식과 사 형식과 오 형식은 타동사라고 합니다. 수동태의 의미는 뭐뭇을 당하는 것이고 능동태의 의미는 뭐뭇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의 예시로는 I love you가 있는데 I love you를 고치면 you are loved가 됩니, 되는데 by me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수동태는 일, 이 형식이 불가능하며 삼, 사 형식은 가능합니다. 사 형식의 예시로는 I, I give Tom flowers가 있는데 그것을 고치면 I give Tom flowers by me가 됩니다. 그것을 능동으로 고치면 flowers are given to Tom by me가 됩니다. 오형식에는 의 예시로는 I make you have가 있는데 그것은 수동태입니다. 그것을 고치면 you are made happy by me가 되는데 by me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사역 동사에는 뭐뭇을 시키는 것인데 have, make, let이 있고 예시로는 I make you fix the car가 있는데 그것은 능동태입니다. 그것을 한번 고치면 you are made to fix the car by me가 되는데 그것은 수동태이며 by me가 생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각동사에는 watch, taste, smell, listen to, feel이 있는데 예시로는 I saw you take a shower가 있는데 그것은 능동태이고 그것을 고치면 you are seen to take a shower by me가 됩니다. 그것은 수동태입니다. 일 형태로는 S 플러스 be 피피 플러스 부정사는 능동태, 아, 수동태이며 S 플러스 사역동사 목적어 플러스 원형 부정사는 능동태입니다. 형태 이로는 S 플러스 have be 피피 플러스 부정사는 수동태이며 S 플러스 지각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원형 부정사는 능동태입니다. 감사합니다.